안 돼.
어, 뭐야? 안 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레오나 형 빨리 열심히 캐리해봐.
다른 가능인 것 같은데.
우리 레오나 형이 캐리한대.
오케이.
나 공 괜히 썼네.
이따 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 저까지 어떻게 안 되나? 아유, 까비.
아. 보여줘, 보여줘. 나이스.
아, 난 맛있게 파밍만 하고 돌아다녀야지. <laughs> 존나 이기적이다. 아,
정민이 모데 약한데? 왜 저런 애한테 처맞고 있음?
람머스로 뭘 말함 도대체. 이제 읽고 왔다. 다 뒤졌다. 덤블 조끼도 테이블박도 아무것도 없는데. <laughs>
아, 근데 이 자식 너무 무서워. 너무 잘해.
음.
어?
우리 같이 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.
성호
공 덕분에 그래도 조금은 살았다.
아.
어우, 씨.
젠장.
야, 근데 왜 철거 아니야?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그냥. 공원, 공원.
와! <laughs> 걔가 형 속박만 안 맞으면 돼. 하하하하. 전멸 둘 다 빠졌네. 개꿀맛이네, 이거.
일로와.
안 돼! 이거 도발했다.
오.
아, 까비.
아.
아!
아, 도발 걸어서 괜찮아, 안 돼. 아, 개까비.
어떻게 산,
어떻게 살고.
정말 둘 다 없다. 개꿀맛이다, 이거.
모대 여기, 모대 여기.
이, 이신 근처 되는데. 이신 간다. 5,000원!
아, 내가 플래시 빼놔서 잡았네, 이거.
맛있어.
알림 뭐? 알림 뭐?
응? 아, 나 실수가 더 맛있게 생겼네.
아, 됐다, 됐다.
아! 왜?
빼자, 빼자. 우리 둘 말고.
아니, 굴러가서 어떡해, 거기. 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,
나이스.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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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.
가다 리신 만나는 거 아니겠지?
끔찍한 소리 하지 마라.
나 마나 없네. 아, 마나 존나.
아니, 야, 근데 이게 진짜 있을 것 같은데? 얘 안 보였잖아.
어.
뭐니? <laughs> 아, 나 대시 6,000대. <laughs> 아!
빠른 손절.
야. <laughs>
저걸 손절 쳐야지.
야!
뭘 도와줘야.
뭐 밀어줬어. 오! 안 맞았어, 한 번.
뭐야, 이거? 나 살았어.
마나도 없는데.